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아! 생목을 구해야 되고 너무 안 나오면 달지야 가서 생목 구하고 항해를 해야 됩니다. 항해를 하는 건 그것 때문이죠. 할머니. 나무를 지난번에 배 만든다고 여기 있는 걸 싹 다 써버렸습니다. 그럼 다시 싹 다 캐와야 되겠죠. 아, 이거 정리한다 해놓고서 맨날 까먹었지. 야, 지금 하자. 와. 그렇지, 버니. 아, 믿음직스러워요. 그냥 몸빵 다 해주죠. 어, 뭐야? 야, 얘 왜 여기 있지? 아, 내가 수리하고 엿다 버렸나? 그래, 니가. 근데 배터리 하나도 안 달았네. 아, 야, 나 오아시스 가서 낚시도 할 건데요. 야, 항해 말고 그거 먼저 해야 되겠다. 그러면 낚시부터. 열씨 지금 열 많이 받았을 겁니다. 아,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너 혼자야? 뭐 하나라도 어디야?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꽤나 많네요. 낚시하러 갑시다. 생선 잡으러. 아, 버니. 야, 이제 진짜 가자. 다 됐지? 나무 갑옷도 가져가자. 예, 진짜 오랜만에 나오는 나무 갑옷. 아이고, 이 아저씨 분노했다. 자, 분노 파괴법 정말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여기 맵 구석탱이에 있으면 돼요. 예, 이렇게 여기 있으면 진짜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음. 예, 안 맞습니다. 오케이. 아, 염소도 잡고 싶지만 좀 나중에. 자, 저 위까지 가야 됩니다. 이거 좀 치명적이에요. 하필이면 오아시스가 저 멀리 있어. 이 개미사자 여기. 오? 야, 고글 없이? 아, 야, 아, 나 나무 갑옷 만든다 해놓고서 고글 없이? 좀 살짝 반뇌절인데 시도는 해봐야 되겠죠? 초집중, 오케이? 초집중. 이거 없이 하는 거 진짜 쌈뇌절이거든요. 이거 나도 좀 버거운데 될지 모르겠어요. 와, 자, 초집중, 오케이? 우와! 우와! 아! 우와! 우와! 괜찮아, 어둠의 검이야. 데미지 빵빵함. 와우. 와우. 야, 가능할 듯! 가능할 듯. 자, 초집중, 초집중. 오케이. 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저, 니마, 미안해요. 아, 니마. 아, 됐다.
아니, 씨. 아! 아우, 됐다. 아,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조진 것 같거든요, 살짝? 버니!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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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오케이, 버니, 니가 해라. 아, 나 안 되겠다. 오케이, 야, 갑옷 부서지면 안 돼. 나 조심, 진짜로. 버니 할만하지? 할 수 있지? 버니 할 수 있지? 아, 이 개 멍청한 버니 진짜. <clears throat> 자, 이거 꺼트리면 안 되거든요. 잘 간수해야 됨. 오케이, 낚시. 설마 한 방에? 어이씨, 이게 한 방에 나와버리네. 오케이. 나왔다. 야, 어제 거 바로 다 얻었죠? 싹. 자, 개미사자씨. 이번엔 정정당당하게 한번 해보자고. 어허, 겁나 발리죠. 아까보단 훨씬 쉽다고잉. 아, 이건 미스. 아, 이건 겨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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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억까임. 아, 됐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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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개미사자를 때리란 말이야. 아, 겁나 억까. 아, 잡아, 잡아, 그냥 잡아. 저 온 김에 염소도 좀 컷하고 싶거든요. 염소 컷하는 법. 아, 자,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도 구운 고기 나오거든요. 이 개꿀임. 저 위에 있는 애랑 같은 무리인지는 모르겠어요. 아우. 아, 안 나오네. 아, 가자. 오, 야, 나 죽을 뻔했네. 아, 체력. <laughs> 아이씨, 체력 이제 봤는데. 어우, 죽을 뻔했네요. 항해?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대리석 조립하는 것부터. 예. 안전과 벨. 벨은 사실상 필수는 아닌데, 있으면 아주 좋으니까. 털 4개, 가죽 4개, 금 4개. 됐다. 자, 여기 있는 비팔로. 아, 새끼가 있는 거 보니까 최근에 발정을 살짝 한 것 같네요. 아, 이러면 thank you지. 그러면 당분간 발정을 안 한다는 거죠? 아, 참네. 아, 배도 따라오게 하면 되지. 너 새끼 달고 오면 안 된다? 새끼 없지? 아, 없네요. 오케이. 5초 뒤에 저 버릴 겁니다. 5, 4, 3, 2, 1. 일어나, 일어나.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오케이, 가자. 자, 대리석만 조립하고 이 녀석은 잠깐 유기할 거예요. 유기했다가 또 달섬 천상제단 나를 때 또 쓸 거거든. 오케이, 마지막 하나 나이트가 저기 모래폭풍 사막에 있거든요. 이거 나르고 마지? 항해? 아, 진짜 항해해야 되겠네. 원래 여름에 항해하려고 배 다 싹 다 깔아놓고 저 흡열 화도까지 딱 깔아놨는데 막상 항해 안 하고 있어. 오케이, 대리석 조각성. 자, 조립했고요. 여기 구석탱이에 박아놓겠습니다. 알아서 잘 살아라. 국은 구하고 할머니 호감작에 필요한 아이템들을 미친듯이 싸들고 가겠습니다. 예, 버치넛 지역이면 반딧불이가 야, 엄청 많죠? 예. 예, 굳이 광부모자 만들지 않겠습니다. 전 안 쓰거든요. 의자는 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판자 10개, 반딧불이 하나, 대리석 10개. 아, 나 대리석이 없을 텐데. 아, 10개 있네? 오케이. 오케이, 요건 포장.
잠깐만, 월석 10개. 아, 있네? 나 언제 월석 이렇게 열심히 모았지? 밧줄 5개. 카페 깐니 마루. 저건 그냥 떼오자. 아, 따 이 집수리 해주는데 뭔 놈의 아이템이 이렇게나 많이 필요. 치밀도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진짜 내 돈스타브 하면서 이 과정이 진짜 너무 귀찮아요. 이런 말이 있더라고. 그냥 할매 죽여서 진주 뺏으면 안 되냐고. 네, 너무 귀찮다고 이거 호감작하는 거. 아, 저도 조금은 찬성하는 편입니다. 일단 너무 귀찮아. 그래도 옛날보다는 나아졌으니까 불평하면 안 됩니다. 옛날에는 선인장 꽃이 들어가다 보니까 무조건적으로 여름에 해야 하기도 했고, 과자 틀소라 껍데기가 진짜 뒤지게 안 나왔어요. 지금은 패치돼서 정말 잘 나오는데 과자 틀소라 껍데기 10개 구하는데 최대 4일 걸렸습니다. 이제 겁나 안 나오더라고. 4일 동안 그냥 바다에서 과자 틀소라만 찾고 있었어요. 아, 많이 나오는데, 예, 맞아요. 많이 나오는데 안 나와. 다 잡으면 애들 스폰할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한 개씩이요? 아, 25%였습니다. 지금은 50% 올랐거든요. 25% 확률도 두 개씩 나오고 50% 올라서 괜찮은데 그때 25%였어요. 번개염소 뿌리랑 똑같은 확률입니다. 번개염소 뿌리 10개 얻는 거랑 똑같은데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자, 카페. 자, 내가 또 빠뜨린 거 있나? 도르래 만들 판자 2개, 석재 하나, 밧줄 2개. 맞나? 석재 하나? 석재 하나. 다다단 탄탄 타다다 됐다. 이제 할머니 만나러 가면 되는 것 같은데요. 너무너무 지루한 항해. 항해도 두 번째로 제일 싫어하는 게 항해입니다. 자, 이거 너무 딱 붙이면 나중에 좀 곤란해집니다. 그렇다고 가운데 하면 안 되고, 여기다가 오케이, 여기 밟을 수 있어야 돼요. 어? 잠깐만, 얼음? 여름에도 있네요. 나 이거 여름에 없어지는 줄 알았는데. 내가 알기로는 그냥 여름에 없어졌다가 가을에 다시 생겼다가를 반복하는 것도 아는데 그게 아닌가 보네요. 계속 있네. 아니면 얼음만 있고 그 육지는 없나? 어허, 없는 거니? 있네. 야, 여름에도 있네요, 이거. 야, 나와, 이거. 야, 누가 이거 여름에 없어진대. 여름에도 있잖아. 멀쩡하게 있네. 자, 할머니 지금 만나러 갑니다. 할머니. 할머니 잠깐만요. 나 소금만 찾고, 소금 찾아야 돼. 무조건 찾아야 돼. 할머니! 할머니, 여기 근처에 소금 없습니까? 아, 소금 찾아야 되는데 소금이 안 보이네. 아, 안 되겠다. 일단 할머니 집 방문하자. 이거 다. 할머니! 저 왔어요, 할머니! 아, 따 판자 10개! 아, 할머니 이것부터 드이소.
자, 이거 풀자마자 바로. 우와! 우와! 야, 바다로 가면 안 돼, 바다로 가면 안 돼. 아, 됐다. 어우, 됐다. 할머니요? 네, 할머니랑 친해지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자, 꽃 심어드렸어요. 자, 이것도 없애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걸어드렸습니다. 아, 그래, 도르래 만들자. 오케이. 더 볼일 없는 것 같죠? 네, 나중에 다시 오겠습니다, 할머니. 아, 야, 요거 한번 써볼까요? 요거 원래 절대 안 쓰는데 효율 개쓰레기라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밝기가 좋아? 그렇다고 여유 효율이 좋아? 그런 것도 아니야. 윌로우라서 이 정도입니다. 진짜 이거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낭만은 있어요. 멋있긴 합니다, 이거. 낭만용. 야, 이거 소금인가? 아이! 소금 찾아야 된다고 뭐 무아가요. 오늘 보름달이네요. 아, 그래. 81일에다 기물 잡는 거 기억해야 돼. 오, 깜짝 얼마. 아이씨, 개놀랬네. 뭐 저리가 너랑은 안 놀아줄 거야. 어? 개사기 치, 어? 이 개사기 치네, 이거? 안 놀아준다니까, 진짜 묘기를 부리고 앉아있네, 지금. 웡웡. 아! 아이, 잡는 거에 정신 다 팔려가지고, 이제, 아, 중요한 걸 안 들고 왔잖아. 바다 낚싯대가 있어야 저 끄집어낼 거 아니요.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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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씨. 아, 여기 있네. 나이스. 기분 안 좋았는데 갑자기 기분 좋아졌습니다. 야, 이거 소금 냉장고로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겠다, 야. 와. 소금 10개 있으면 되거든요. 야, 이건 좀 많은데? 다 들어와, 다 들어와. 괜찮아, 다 잡을 수 있어요, 이거. 아, 다 겁나 세다, 역시. 자, 괴물고기도 구하고, 소금도 구하고, 과자틀소라 껍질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오케이, 딱 나왔다. 아, 여기도 바다풀이네. 이거 바다풀 왜 이렇게 많나요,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아!
조졌는데, 이거. 개 조졌네. 아이, 쉣. 어휴. 야, 누가 항해 재밌대? 어? 누가 항해 재밌대? 뭐가 재밌어? 씨, 재미 하나도 없구만. 지금 낮이라서 딱 이거 쓰면 되겠는데. 오케이. 아, 겁나 잘 잡히죠. spinnerbait라서. 아, 잘 잡히네. 자, 세 번째 갑자기 뿅. 자, 칭찬의 메시지 한 번만 보고. 오케이. 자, 등 뒤로 간다는 마인드. 오케이. 아, 얘 불 면역이네? 그렇죠. 얘 불 면역이었네요. 자, 이렇게 등 뒤로만 가면 한 대도 안 맞습니다. 예, 이것도, 예, 뒤로 가면 안 맞아요. 이건 떨어져야 돼요. 좀 가까이 가면 맞아. 때려! 그렇지. 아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큰일 났다. 이거 갇히겠는데? 안녕하세요? 그러게요. 아, 근데 어이는 불 붙는데. 아이고. 아, 겁내 띠껍네. 오케이. 저럴 땐 케인 써야겠다. 아, 이것도 갇히겠는데? 오, 나이스. 아, 나이스가 아니었네. 아허허, 이번엔 안 맞아. 찌르렁. 아, 버니한테 오그라 끈 거구나. 아, 넘어질 뻔. 말도 하시면 안 되겠을까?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나 받으이소. 기깔 납니다. 아, 그래요. 억수로 크구만. 근데 이거 뭐죠? 이거 우리 배. 이거, 저! 또 뭐야? 이건 또 뭔데요? 내 돛대 어디 갔어, 항아? 아, 야, 항해 누가 재밌대? 나와. 누가 재밌대? 재미 하나도 없구만, 이씨.
아, 보니 잘못! 보니야, 뭐해? 아, 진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출발하게! 있어 봐봐. 자, 이거 들어가자마자 바로 단 내려야 됩니다. 싹 해가지고 벽 들이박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된다고. 차라리 미리 닻을 내리고 올걸. 할머니, 제가 왔습니다. 이번엔 집수리 하러 왔거든요. 아, 할머니, 제가 준비 하나 해온 거 있습니다. 어때요? 예, 의자에 앉아서 낚시하는 건 어떻습니까? 그래요. 이러면 더 좋은 거 만들어 오라고 청사진 하나 주거든요. 지금 되네? 자요, 여기 있습니다. 더 좋은 나무 의자. 자, 닻을 내리고 갑시다. 싹 해가지고 벽에 들이박을 것 같아요. 너무 가까이 다 설치해놔서 이렇게 해도 들이박을 것 같기도 하고. 아, 다행이다. 괜찮네요. 오케이. 곰소리 오면 딱 끄고 싶거든. 나이스. 아, 자, 곰소리 온 것 같죠? 맞다. 아저씨, 지금 개구리랑 싸울 때가 아니에요. 빨리 와보세요. 아저씨가 해야 할 특수 임무. 그것은 트리가드 뽑기. 야씨, 확실히 나무 잘 캐긴 한다, 야. <laughs> 지금 쫓아오고 있는데? 아저씨, 여기 석화됐네요? 오케이, 이거 어떡해. 아, 잠깐만, 그래. 얘 한 번만 잡고. 아, 두 마리네. 아, 이걸로도 충분해. 아, 또 온다, 또 온다. 오케이. 자, 여러분, 정신력 올리는 초초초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야, 봐봐. 어? 이래도 윌로우를 안 함? 어? 개꿀임이고. 뭐야. 아, 죽었어. 죽으면 안 되는데, 아저씨. 아, 트리가 다 하나도 못 잡았네. 오케이, 정신력 풀도 채웠고요. 야, 좋아요. 야, 한 마리 숨어있는 거 다 알아. 나와. 아까 어디 있었지? 쪼꼬미? 어디 갔어? 이 녀석 숨어있거든요, 지금. 어? 이건 거 같은데? 잠깐만. 아, 아이씨! 아이씨! 뭐야, 이거 아니라고? 누가 봐도 이거 수상하지 않습니까? 이게 아니라고? 그래? 아, 이거라고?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아이씨, 나무가 그냥 겹쳐 있었던 거였잖아. 아, 나 당연히 저건 줄 알았는데. 예, 또 정신력 까이게 생겼죠. 하지만 <laughs> 예, 여기 가면은 다시 올라간다는 거. 수리하고 있는데도 올라가죠.